아커만 가문의 상위호환. 아커만이 인간 최강이었다면 이제 헤로스는 인간의 영웅 가문이죠. 가봅시다. 자, 인간의 영웅 헤로스는 과연 어떤 스킬들을 가지고 있을까? 자, 헤로스를 한번 껴봅시다. 자, 헤로스. 자, Undying Hero. 요 스킬인데 뭔가 굉장히 많은 게 붙어있죠? 우르르 붙어있는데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인 한 마리, 보스 한 대마다 1stack이 쌓입니다. 그리고 1stack당 1.5% 데미지가 증가하고요. 1.5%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1.5% 데미지 감소 효과, 그리고 0.75% 크리티컬 확률 증가가 있습니다. 이 말도 안 되는 괴랄한 이 스택 옵션이 한 마리 잡을 때마다 그래요. 한 마리 잡을 때마다. 한 마리 잡을 때마다 1.5% 데미지 크리티컬 확률 증가, 데미지 증가, 아, 확률 없네. 1.5% 데미지 증가, 1.5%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 1.5% 데미지 감소, 0.75% 크리티컬 확률 증가. 총 15회까지 스택을 쌓으면 몸이 빛나면서 스킬 사용 시 15stack, 지금까지 여러분이 쌓아왔던 스택을 모두 사용해서 폭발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진짜 미친 스킬이다. 한 15stack까지 채운 다음에 그 레이드 거인한테 뇌창 한번 시게 박으면 스택 같이 터지면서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들어가게 된다. 자, 다음! 역시 헤로스라 그런지 뭐 스킬들이 이것저것 많네요. 자, 다음에 오더 레볼루션. 자, 125만큼의 체력을 회복합니다. 그리고 3개의 부상을 치료하며 모든 아군들에게 15%의 ODM 그리고 Thunder Spear stat을 30초간 증가시켜줍니다. 와, 헤로스. 거의 뭐 이거는 이제 아커만에다가 레이스를 합쳐놓은 그런 스킬이죠. 레이스의 이제 그 강화 버프 스킬, 그리고 아커만의 뭐 분노 모드? 뭐 이런 걸 합쳐놓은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굉장히 요걸 쓴 다음에 아까 봤던 이 stack 15stack을 채운 후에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공격 스킬인가요? 요거랑 요거. 이 킹슬레이어가 진짜 데미지가 해외에서는 이 한 방에 1000만 데미지까지 뜨는 게 있다고 합니다. 저는 보지 못했는데 최대로 뽑아낼 수 있는 데미지의 한계가 어딘지는 아직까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해외 유튜브에서 이 킹슬레이어로 1000만 데미지를 뽑아낸다고 합니다. 나머지는 공격 슬롯 그리고 보너스 슬롯 이렇게 있고요. 자, 다음에 요거. 요 스킬은 약간 병력의 섬 같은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건 최대 7마리 타이탄에게 2.5배 데미지를 넣는 건데 뭐 그냥 7마리 잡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7마리 즉사기. 약간 프리츠의 카오스 같은? 한마디로 요걸 이용하려면 15stack을 채워야 되는데 7stack만큼은 바로바로 채울 수 있다는 소리죠. 7stack 채워놓고 15stack 딱 채우는 순간 바로 그 즉시 킹슬레이어. 물론 그 전에 네, 오더 레볼루션 이거 버프 발동시키고 하면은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뻥튀기가 돼가지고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헤로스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아, 데미지 얼마 들지 궁금하니까 그 타이탄 공격 요거 한번 깨볼게요. 자, Nightmare Oddball. 아, 나 근데 솔직히 헤로스는 많이 안 해봐서 좀 두렵다. 그냥 한번 가봐야겠다. 그냥 한번 깨볼게요.
Nightmare만 키고 하자. 자, 헤로스 어떨까? 저 헤로스 제대로 쓰는 건 처음입니다. 아, 헤로스. 거인화를 못하는 대신에 거인만큼 미친 데미지를 뽑아내는 미친 가문. 아커만의 상위호환. 자, 어느 정도 모였나요? 자, 모였으면은 요게 이제 4번 스킬이었지, 4번. 자, 갑니다. 촤! 와! 아, 좋네! 굉장히 좋네. 나쁘지 않은데? 일단 쿨 타임이 한 30초 정도 더 남았는데. 자, 탓, 탓, 탓. 아, 좋습니다. 아, 깔끔해요, 깔끔해요. 아, 헤로스 좋은데? 아, 몸 빛난다! 15stack 다 채웠다. 자, 이런 다음에 이제 풀 스택 채워가지고 때리란 말이지. 못 깨는 거 아니지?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너 일로와봐. 너네 끝이지? 끝이라고 말이야. 끝이어야 된다. 뭐 더 있어? 아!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잠깐, 잠깐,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아, 모르겠다. 이거 써. <laughs> 아, 익숙하지가 않으니까 이거, 아, 힘드네. 잠깐만요. 뇌창 가져올게요. 어렵네. 일단 버퍼를 싹 다 끼고 이 성벽으로 가자. 이리 오세요. 맥시멈 안 꼈어요. 아, 맥시멈을 안 꼈다. 아쉽긴 한데 일단 뭐 아쉬운 대로 써봅시다. 자, 버퍼 다 둘러주고요. 갑니다. 일단 4번 스킬. 자, 87%? 아, 근데 이거 이러면 안 되지 않나? 잠깐만. 자, 터트려주고. 됐다. 지금 거의 10% 좀 넘게 다나? 나 데미지 뜬 거 못 봤다. 제가 현재 헤로스가 정글이 아니기 때문에 좀 많이 약해 보일 수 있어요. 고인물분들이 쓰시는 거 보면 데미지 엄청 들어갑니다. 데미지! 아, 세네! 데미지 굉장히 세네. 아직 정글도 아닌데 이 정도면은 뭐 360만? 360만 정도? 아, 저는 이거 리뷰한다고 하니까 우리 처형님께서 기부해 주셨습니다. 헤로스. 일단 느껴보았는데 저는 프리츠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제 기준에선. 맨날 거인화만 쓰다 보니까 익숙하지가 않다. 어우, 야, 나가면 잡히겠는데? 난 잘 모르겠다, 헤로스! 아, 굉장히 멋있긴 한데 제가 지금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너무 못 쓴다, 헤로스를.
좀 잘 써가지고 보여드려야 되는데, 와, 데미지! 그냥 뇌창 쓰는 게 데미지가 미쳤는데? 아, 뇌창도 100만 얼마 돋냐 방금? 그 뇌창을 쓸걸. 진작에 잡았겠다. 야, 뇌창 썼으면 진작에 잡았겠네. 지금 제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너무 오래 걸렸어요. 여성형 거인이었으면은 1분대, 아 2분 내지로 끝낼 텐데 1분대로 끝낼라나? 어쨌든 와, 프리츠는 아직 쓰기가 너무 어렵다. 아커만을 사용하신 분들은 진짜 잘 쓸 듯함. 아커만을 쓰시는 분들은 진짜 잘 쓰실 것 같은데 저는 아직 헤로스가 너무 어색하네요. 어렵다. 자, 헤로스 ODM인데 평댐 100만 나와요. 아, 그래요? 근데 아까 보니까 뇌창도 그런 거 뜨는 거 보니까 많이 나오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내가 아까 여기에서 이걸 꼈었어야 되는데 못 꼈어요. 요 맥시멈을 꼈어야 되는데 이걸 안 꼈네. 아마 이거 끼고 했으면은 한 140에서 150만 나오지 않았을까요? 이거 끼고 한번 다시 해볼까? 지금 내 공격이 뭐야? 야, 아트오버 왜 껴져 있는 거야? 야, 아트오버가 껴져 있었네. 야, 타이탄 공격 다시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맥시멈을 끼고 얼마나 다른지. 간다. 그렇지, 뇌창을 써야 되는데 뇌창을 안 쓰고 있었어. 바본가봐. 아, 좋아요. 터져주고. 다음, 다음, 다음. 내암, 내암. 아, 잠깐만, 잠깐만. 그거 아니다. 와, 이걸! 여러분, 헤로스 너무 어려워요. 아, 뇌창 너무 어려워. 뇌창보다는 ODM이 더 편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저도 ODM이 편한데 다수의 거인들을 잡기에는 뇌창만한 게 없어서 그냥 시작부터 스킬을 쓰자 그냥. 스킬을 그냥 아끼지 말고 쓰는 게 훨씬 나을 듯? 좋아요. 뇌창도 많으니까. 자, 또 어딨어? 이제 끝이야? 자, 그러면 얘가 마지막인 것 같으니까 미리 한번 갈고, 아, 그냥 잡고 하자.
뭐 더 있나? 뇌창이 한 번에 두 개씩 터지는 건 프레스티죠. 네네네. 프레스티지 중에 이름이 뭐였지? 여튼 프레스티지 메모리 맞습니다. 야야야, 혼자서 거기서 뭐해? 근데 이거 하다 보면 뇌창이 안 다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왜 그런 거예요? 뇌창이 안 다네? 방금 한 번 썼는데? 어디에 꼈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다음 가자. 자, 스택은 지금 많이 채워놓은 상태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버프를 싹 다 받고, 자, 갑니다잉. 자, 순식간에 와, 거의 39% 데미지를. 아, 뇌창 데미지 미쳤고. 자, 이게 지금 A 등급이죠? 그냥 뇌창만 꽂아도 데미지가 살살 들어갑니다. 보고 있다가 오케이. 자, 300만. 100, 150. 한 번 터질 때 두 번 터지니까 250만 데미지, 260만 데미지. 어? 괜찮네. 익숙해지면은 거인보다 빠르게 잡을 수 있겠는데? 물론 이제 프리츠를 낀 여성 거인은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그 외로는 헤로스가 더 빨리 잡겠다. 이러면 끝? 아니, 이걸 아까보다 빨리 잡긴 했는데 확실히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나쁘지 않겠는데? 헤로스? 일단 지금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는 센 건 인정. 근데 프리츠랑 여성거인을 안 쓰면서까지 헤로스를 쓰는 이건 제가 아직 못 써서 그런 걸로. 고인물 분들은 날아다니십니다. 그리고 헤로스는 그냥 검을 쓰는 게 더 나을라나? 진짜? 그냥 검을 쓰는 게 나을라나? 드론님 헤로스 종결 퍽 못 껴야 돼요. 헤로스 종결 관련된 거는 제가 나중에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헤로스 종결에 대해서는 아는 거라고는 퍽에 탱고랑 블랙 플래시 있는 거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맥시멈 저거랑 뇌창 빌드는. ODM은 또 어떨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무래도 헤로스는 거의나 못하다 보니까 빌드가 두 가지로 나뉘죠. ODM으로 갈지 아니면 썬더스피어로 갈지. 이거 제가 찾아봐서 우리 도사병단 그 조사해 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정보 조사. 그렇기 때문에 네, 저희 도사병단 정보방에서 제가 한번 보고 잘 이렇게 찾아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헤로스였고요. 아직 김도령 익숙하지 못해서 여러분한테 아, 뭐야, 도령님이 헤로스 쓰니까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제가 진짜 못 쓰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더 익숙해지면 혼자서 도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로스 너무 어려워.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네, 인간의 영웅 헤로스 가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신화 헤로스 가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일단 그 킹슬레이어 스킬이 굉장히 간지다. 그냥 내가 너무 못해가지고 간지처럼 안 보이지만 어쨌든 그렇다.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신화 가문 헤로스 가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바이.